네, 교우 여러분, 오늘은 시월 이십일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성무일과를 저와 이재복 신부님이 함께 드립니다. 인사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순서에서 저녁 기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도서 백육십삼 쪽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여, 우리 입을 열어주소서.
아멘. 우리가 주님을 찬미하리이다.
하느님, 우리를 어서 구원하소서.
주여, 우리를 빨리 도와주소서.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은혜로운 빛이여,
하늘에 계시며 영원하신 성부의 찬란한 빛이여,
거룩하시고 복되시도다. 주 예수 그리스도여, <clears throat> 해 저무는 이때에 우리는 황혼빛을 바라보며 주님께 찬양의 노래를 부르나이다. 하느님 성부 성자 성령이여, 주님은 언제나 찬양받으시기에 합당하시오니 생명을 주시는 하느님의 성자여, 온 세상으로부터 영광 받으소서. 오늘의 시편은 구십팔 편 하시겠습니다. 기도서 육백구십일 쪽입니다. 시편 구십팔 편입니다. 새 노래로 주님을 찬양하여라. 놀라운 기적들을 이루셨다. 그의 오른손과 거룩하신 발로 승리하셨다.
주께서 그 거두신 승리를 알려주시고 당신의 정의를 만백성 앞에 드러내셨다.
이스라엘 가문에 베푸신다던 그 사랑과 그 진실을 잊지 않으셨으므로 땅 끝까지 모든 사람이 우리 하느님의 승리를 보게 되었다.
온 세상아, 주님께 환성을 올려라. 기뻐하며 목청껏 노래하여라.
거문고를 뜯으며 주님께 노래 불러라. 수금과 많은 악기 타며 찬양하여라.
우리의 임금님 주님 앞에서 은나팔 꿀나팔 불어대며 환호하여라.
바다도 그 속에 가득한 것들도 땅도 그 위에 사는 것들도 모두 환성을 올려라.
물결은 손뼉을 치고 산들은 다 같이 환성을 올려라.
그가 세상을 다스리러 오시니 주 앞에서 환성을 올려라.
온 세상을 올바르게 다스리시고 만 백성을 공정하게 다스리시리라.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아멘.
성서 독서는 오늘 전례에 의한 독서로서 루카복음 십이 장 삼십구 절부터 사십팔 절의 말씀입니다. 생각해 보아라. 도둑이 언제 올지 집주인이 알고 있었다면 자기 집을 뚫고 들어오지 못하게 하였을 것이다. 사람의 아들도 너희가 생각지도 않은 때에 올 것이니 항상 준비하고 있어라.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주님, 지금 이 비유는 저희에게만 말씀하신 것입니까? 저 사람들도 모두 들으라고 하신 것입니까? 하고 묻자 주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 어떤 주인이 한 관리에게 다른 종들을 다스리며 제때에 양식을 공급할 책임을 맡기고 떠났다면 어떻게 하는 사람이 과연 충성스럽고 슬기로운 관리인이겠느냐? 주인이 돌아올 때 자기 책임을 다하고 있다가 주인을 맞이하는 종이 아니겠느냐? 그 종은 행복하다. 틀림없이 주인은 그에게 모든 재산을 맡길 것이다. 그러나 만일 그 종이 속으로 주인이 더디 오려니 하고 제가 맡은 남녀 종들을 때리, 때려가며 먹고 마시고 술에 취하여 세월을 보낸다면 생각지도 않은 날 짐작도 못한 시간에 주인이 돌아와서 그 종을 동강내고 불충한 자들이 벌받는 곳으로 쳐넣을 것이다. 자기 주인의 뜻을 알고도 아무런 준비를 하지 않았거나 주인의 뜻대로 하지 않은 종은 매를 많이 맞을 것이다. 그러나 주인의 뜻을 주인의 뜻 몰랐다면 매맞을 만한 짓을 하였, 하였어도 덜 맞을 것이다. 많은, 많이, 많은 사람은 많은 것을 돌려주어야 하며 많이 맡은 사람은 더 많은 것을 내놓아, 내어놓아야 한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느님께 감사합니다.
생활과 묵상에 있는 육십삼 쪽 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준비하고 있어라. 그 말씀이 나에게는 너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느냐 라는 말씀으로 다가옵니다. 과거에 경험한 부정적인 감정들에 사로잡혀 현재를 담보하고 있거나 불확실한 미래에 대한 걱정과 염려로 오늘 하느님이 주신 은총을 알아차리지 못하고 불안에 떨며 움츠리고 있는 것은 아닌지 살펴보게 됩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한 사회 변화에 적응하느냐 몸과 마음이 힘든데 유난히도 잦은 태풍으로 곳곳에서 피해가 보도되면서 안타까운 마음과 습하고 무더운 더위에 숨이 턱까지 차오르고 있습니다. 하느님의 자녀된 우리는 이러한 위기를 어떻게 극복하며 살아야 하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하는 예수님이 십자가에 처형되던 날 온 땅은 어둠에 덮이고 예수님이 숨을 거두실 때 장막이 찢어지고 땅이 흔들리고 바위가 갈라지며 세상이 끝날 것 같은 두려움이 있었지만 바로 거기서 다시 새로운 생명과 희망이 솟아났던 것처럼 우리 신앙인들도 이 어둠 속에서 절망보다는 새로운 희망을 바라보며 서로 격려하고 지지해주는 나눔의 삶을 살아야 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내가 나의 이웃들과 나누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 찾아서 그것이 무엇이 됐거든 함께 나누고 싶습니다. 콩알 반쪽이라도 나누어 먹어야 맛있다는 심정으로 잠시 묵상하시겠습니다. 독서 송가는 성모 마리아 송가 하시겠습니다. 내 영혼이 주님을 찬양하오며 내 마음이 나를 구원하신 하느님을 기뻐합니다.
주님께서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으니 이제부터 온 백성이 나를 복되다 할 것입니다.
전능하신 분께서 내게 큰 일을 행하셨으니 주님의 이름 거룩하십니다.
주님을 두려워하는 이들에게는 대대로 구원의 자비를 베푸십니다.
주님께서 전능하신 팔을 펼치시어 마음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습니다.
권세 있는 자들을 그 자리에서 내치시고 보잘것없는 이들을 높이셨습니다.
굶주린 사람을 좋은 것으로 배불리시고 부유한 사람을 빈손으로 돌려보내셨습니다.
주님은 약속하신 자비를 기억하시어 주님의 종 이스라엘을 도우셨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아브라함과 그 후손에게 영원토록 자비를 베푸십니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지금도 그리고 영원히 아멘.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시다.
나는 믿나이다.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하늘과 땅의 창조주를 믿나이다. 하느님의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성령으로 동정녀 마리아에게 잉태되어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 치하에서 고난을 받으시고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묻히셨으며 죽음의 세계에 내려가시어 사흘 만에 죽은 자들 가운데서 부활하시고 하늘에 올라 전능하신 하느님 오른편에 앉아 계시며 산이와 죽은 이를 심판하러 다시 오시리라 믿나이다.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모든 성도의 상통을 믿으며 죄의 용서와 몸의 부활을 믿으며 영원한 생명을 믿나이다.
아멘.
주님께서 이제 여기에
우리와 함께 하소서.
주님께서 가르치신 대로 기도합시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온 세상이 아버지를 하느님으로 받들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일을 용서하듯이 우리의 잘못을 용서하시고 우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영원토록 아버지의 것이옵니다. 아멘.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나타내시며
주님의 구원을 허락하소서.
주여, 모든 성직자들을 위롭게 하시어
주님의 백성을 기쁘게 하소서.
주여, 우리나라를 정의와 평화의 길로 인도하시고
안전과 번영을 누리게 하소서.
주여, 온 세상이 주님의, 주님의 길을 알게 하시고
모든 나라가 주님의 구원을 깨닫게 하소서.
하느님, 우리 마음을 깨끗하게 하시어
주님의 성령이 우리를 떠나지 말게 하소서.
기도합시다. 구원의 하느님, 주님께서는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새로운 삶의 길을 열어주셨나이다. 비오니 성령의 감화하심으로 우리에게 진실한 마음과 뜻을 주시어 주님을 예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성무일과.
주 하느님, 정결한 마음과 올바른 판단과 의로운 행동이 다 주님께로 오나이다. 비오니 세상에 주지 못할 평화를 주님의 종들에게 주시고 우리가 주님의 계명을 한마음으로 순종하게 하소서. 또한 주님의 보호하심으로 모든 두려움에서 벗어나 평화와 안정 속에 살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살아있는 모든 이들의 생명이시며 <clears throat> 모든 이들의 빛이시며 일하는 이들의 힘이시며 죽은 이들의 안식이 되신 하느님, 오늘 하루를 축복 가운데 지나게 하심을 감사하나이다. 겸손히 구하오니 오늘 밤에 우리를 보호하시고 안전하게 내일 아침을 맞이하게 하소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네, 대도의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오늘 어, 들으시겠지만은 다시 교회 공사를 시작했습니다. 아, 방송 공사는 끝나고 이제 교회 어, 사제간의 외벽 공사를 시작합니다. 공사가 무사히 잘 끝나도록 어, 기도해 주시기 바라고요. 또 오늘은 강남교무구 성직자 모임 어, 워크숍이 있는 날입니다. 어, 저희 강남교무구 성직자들의 사목활동 그리고 여러 계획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코로나십구 극복을 위한 기도를 함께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주님께서는 모든 사람을 위험과 고통으로부터 구원해 주시나이다. 비오니 우리 인류에게 지혜와 힘을 내리시어 온 세상이 코로나십구를 극복하고 온전함과 평화를 되찾게 하여 주소서. 감염된 모든 환자들을 돌보시어 건강을 회복하게 하시고 백신과 치료제가 속히 개발되어 바이러스를 물리치게 하소서. 코로나십구의 치료와 방역과 퇴치를 위해 힘쓰는 여러 사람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의 손길을 통해 주님의 사랑이 드러나게 하소서. 경제적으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많은 이들의 은총과 힘을 주시어 흔들리지 않게 붙잡아 주시고 다시 일어서게 하소서. 자비로우신 하느님, 저희가 몸으로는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고 있지만 신앙 안에서 주님과 언제나 가까이 함께 있음을 잊지 않게 하소서. 하느님의 이끄심으로 우리 가정과 교회가 모든 역경을 이겨내고 마침내 주님의 영광을 찬양하며 평화를 누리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나이다.
아멘.
저희의 모든 교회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치유와 회복을 청하는 우리 모두 원로분들 그리고 환자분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김월수 앵니스, 이순자 사라, 정재숙 모니카, 형옥남 아가따, 명정희 안나, 정정희 드보라, 박수현 사무엘, 라온시 모이서, 노원석 다윗, 홍주현 린다, 최성근 요셉, 유은숙 드보라, 김승만, 유은숙 시대, 김홍경 스텔라, 서연호 에드워드, 송건순 김영애님 모친, 김영진 디모테오, 김원호, 김한준이 부친, 송주환 어거스틴, 유, 유상현 에스더, 곽영희, 김효정님 모친, 서성분 이민혜님 모친, 이기순 사라, 김상훈 요한, 김상진 프란시스, 유성근 세시, 이정진이 시아버님, 이상훈 요한 신부님, 황인창 베네딕트 신부님, 정태준 프란시스 부제님, 이은희 드보라 사모님, 박교순 엘리사벳 사모님, 그리고 저희 교회의 미래세대들인 윤단, 김현민, 김현빈, 김영준, 전지훈, 전지인, 전수연, 구본영, 구본석, 박혜준, 우리정아, 이채령, 박솔, 박찬, 류선아, 김진견, 이병찬, 박상현, 김상훈, 김상범, 박시연, 이혜은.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지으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신 하느님, 주님의 백성이 살고 있는 모든 가정들을 주님의 자비로운 보살핌에 맡기나이다. 간절히 비오니 모든 가정이 많은 역경과 상처를 이겨내며 부질없는 욕망을 버리고 생명에 대한 오만을 멀리하게 하시며 믿음과 덕과 바른 지식과 절제, 인내와 경건으로 채워주소서. 거룩한 결혼을 통해서 한 몸이 된 사람들을 한결같은 애정 속에 하나로 묶어주시어 어버이는 자애로움으로 자녀를 양육하고 자녀들은 어버이를 공경하여 화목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기도하나이다.
아멘.
다시 기도서 백육십구 쪽입니다. 마침 기도 함께 하시겠습니다. 전능하신 하느님, 이 시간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어 한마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두세 사람이라도 내 이름으로 모여 기도하는 곳에 나도 그들과 함께 있겠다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약속하셨나이다. 비오니 우리 기도를 들으시고 가장 유익한 대로 채워주시며 이 세상에서 당신의 진리를 깨닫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소서.
아멘.
주님을 찬미합시다.
하느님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총과 하느님의 사랑과 성령께서 이루어주시는 친교가 우리와 항상 함께 하소서.
아멘.
네, 그래서 시월 이십일일 수요일 성무일과를 마칩니다. 오늘 날씨는 무척 흐립니다. 아, 흐리지만은 저희는 아, 맑은 그리고 밝은 마음으로 오늘도 주님과 함께 좋고 그리고 보람되고 그리고 뜻깊은 하루를 보내도록 해야겠습니다. 저희는 다시 내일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